이. 아, 야.
게이트 키오스크라잖아. 꺼져.
야!
왜?
내가 할 거야.
멧돼지, 일로와!
빨려니. 야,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시작하지 마.
멧돼지?
어쩌라고.
I got it!
야, 마이크 많이, 많이 끊김?
안, 아니, 아니, 안 끊겨.
어쩌라고.
지금 와보세요.
아, 팔 년 저거.
와, 어, 어, 얼굴 주먹으로 때리고 싶다.
맞짱 한번 뜨고 싶다.
<laughs>
야, 야.
하메 하메 파!
<laughs> 미친. 야, 설명해.
하! 파! 아, 파! 아!
안 되겠다.
파! 아! 야, 야, go!
아,
왜 가다 많어?
그러게.
어, 어, 이거 어디고?
어,
어, 왔다. 뭐야?
야, 비행기 왜 부서져 있노?
어, 아끼모띠 죽는 나무.
어, 어, 조난당했어.
어, 뭐야 이거?
안 기모지?
빙, 빙봉. 이거 빙봉이래.
어.
어.
빙, 빙봉.
씨발! 씨발, 조심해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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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이다, 저거.
<laughs> 아, 오지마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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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어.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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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는 거야?
밖으로 죽일 거야!
아! 왜 이러는 거야? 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죽일 거야!
아!
뭐야, day one이란데?
아.
뭐, 뭐, 내, 내가 안 눕혔어.
아, 가방.
백팩 어떻게 쓰는 건데?
Where backpack?
아, 넣, 넣는 건가?
어, 가방 왜 버렸는데?
아, 넣는 거네.
아, 뭔데? 왜 가만 미는데?
야, 뭐 이거 다 파밍해야 되나 봐.
들어. 안에 넣어. 가방 안에.
이거 가방.
가방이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? 가방 박현아 이거 너.
아, 가방이 제일 쓸모없는 애한테 있는데?
아니.
그러니까 왜 쓸모내야 돼? 아, 이렇게 넣는 건가? 아, 이렇게 넣는 거구나.
야, 이거, 이것도 넣어봐. 이것도 넣어봐.
내가 물하고 넣을게. 이거 넣었어.
다 넣어, 다 넣어. 내, 내 친구 빙봉도 넣어주라.
야, 야, 가, 가방 어디 있어? 얘 가방이?
어. 내 친구 빙봉.
와씨, 박현아 이랑 똑같 똑같이 생겼는데?
빨리 넣어달라고!
어떻게 넣는데?
뭐야.
아이, 가져가. 아, 없는데 가방 공간 없는 거 아니야? 잠시만.
에이, 씨발, 이거.
딱, 야,
야, 기다려봐,
뭐야, 가방.
가자, 일단.
기다려봐. Stop!
민영아, 일로 와봐.
싫어야.
How to not die?
아, 빨리 와봐.
어, free base, rule zero.
야!
Keep moving.
아, 빨리 와봐.
보이냐나.
스프린트와 shift라네요.
오이, 씨!
<laughs>
가자.
어디 보자.
어디로 가?
어, 그래, 그래, 그래. 몰라.
가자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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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I got it. 어, 알았어. 가자. 뭐야, 이씨. 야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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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졸로 가는 것 같은데?
아, 박현아, 너 때문에 지금 죽은 표식 많이 생겼잖아.
몇.
아.
<laughs>
어, 야, 저 물거다.
이게 힘이 없어, 이거.
누가 봐도 나 가해리오가 있어.
삼인 유령다.
어우, 어우, 야, 맛있다, 야.
그만 처먹어.
빠빠빠.
아, 달달하이, 맛있네.
<clears throat>
아우! 맛있.
야, 초록아, 롤리폴리.
어! 어! 뭐야 이거?
아, 존나 시, 시끄러워. <laughs> 빙봉.
무너지고 말아 나의 맘은 와르르.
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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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봉!
아, 내 친구야! 빵빵아!
옥지야. 저, 뭐야? 아.
어, 뭐야, 올라간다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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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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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정상에 먼저, 내가 정상에 먼저 도착할 거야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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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, two, three, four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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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
아!
아!
<laughs> 민혁이 어디가?
초록아, 내 손 잡아라.
안, 이거 아, 안 올라가지는데? 어.
초록아, 내 손 잡아라.
<laughs> 아, 저 새끼 어떻게 간 거야, 혼자.
아, 아니 그거 설, 아, 이게 그게 아니라 이거 아이템 가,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 못 가는 것 같은데?
아, 아,
아, 저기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.
어, 올라온다.
감사합니다.
내 잡아줄게. 내 손을 잡아라.
<laughs> 오.
어, 됐다, 됐다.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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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, 됐다.
<laughs>
아, 으, 정답다.
아이, 띠발.
가자.
아, 씨발, 언제까지 불 거야? 나, 나도 같이 가.
하면 내가 먼저 도착할 거야. 쓸모없는 저거 버려.
<laughs> 야, 이 씨발.
현아야, 내 손을 잡아.
<laughs> 씨발.
에, 에, 에.
데리러, 데리러 오고 얘기해라.
야, 다는 왜 아직도 더 있노? 다 버려, 다 버려.
<laughs>
손을 잡아! 아, 현아야!
아!
아, 어, 잘 있어라.
안 돼! 아! <laughs>
<laughs> 오, 찔리면 아플 것 같은데? 야, 한번 찔려봐.
어, 아, 싫어.
야, 찔려봐.
너가 가, 너가 가, 너가 가, 너가 가, 너가 가, 너가 가.
찔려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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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
<laughs> 너,
야, 내 손을 잡아라.
오케이, 가자.
내 잡아줄게.
Go get it.
민혁아, 아!
아, 야, 멧돼지는 안 된다. 멧돼지 무겁다.
씨발, 야, 밀어. 너 내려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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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됐다.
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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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들아, 꺼져. <laughs> 야! 어, 뭐야,
오!
뭐 나옴?
작살이 생겼어. 씨. 으랴!
어? 어?
예?
어?
아, 아, 좆된 거.
야, 이 새끼야.
어.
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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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.
내가 이 녀석들 하늘이 됐어. <laughs>
<laughs> 아, 나도, 나도 데려가.
아, 됐다. 난 올라왔어.
야, 가자. 쓸모없어 보이는 년 버려.
나도, 나도
어.
어, 버려. 쓸모없는 건 버리라 했어.
데려가.
왜 안 와, 저거 멍청한 년들. 가자, 우리. 어.
야, 서로가 내 손 잡아라.
어. 아, 어, 가자, 가자, 가자.
아, 됐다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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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, 이 씹새끼들 이거.
어.
우와!
이 멍청한 년 뭐하고 있는 거야? 어.
아, 좋.
<laughs>
<laughs>
아니, 돌아서 오라고.
야, 어, 고맙다, 고맙다.
자, 어. 아유, 진짜 큰일 났네.
나 곧 잔대.
<laughs>
잔다고?
간다고?
아, 나 잔대. 아.
민혁이 길바닥에서 재워 그냥.
어, 드디어 없구나. 어, 큰일 났다. 얘가 우리 수장이라니. <laughs> 큰일 났다.
<laughs> 아, 어려운 걸 어떡해.
<laughs>
뭐 어려워, 이년아.
엿이나 먹어, 이년아. 민혁아!
와.
괜찮아? 아! 아, 왜 때려, 왜 때려? <laughs> 이 새끼.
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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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넛, 코코넛 깨먹으려고.
<laughs> 그걸 왜 내 뚝배기에 깨?
어, 어, 어,
꺾어라, 꺾어라.
어, 아, 아니, 아니, 뭔, 뭔 일 있나?
그걸 왜 내 뚝배기에 깨냐고.
뭔 일 있나? <laughs> 어, 내, 내, 내 코코넛! 어?
<laughs>
아,
머리에 깨지 말라고, 씨발.
<laughs> 어?
뭘. 아!
아, 맛있겠다!
오케이. 나 정상 클리어.
오케이, 됐다. 어, 도착했어. 우리 도착했어. 어, 도착했다.
연기나네?
어, 마시멜로야. 어, 마시멜로다.
밥! 배고파요. 배고파요.
야미.
씨발, 나도 내놔.
내 발 없어.
캠프파이어. 어어어, 불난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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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어어.
으랴!
어?
안 돼!
어디가?
안 돼! 내 마시멜로!
쿠킹!
<laughs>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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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야, 이씨, 뭐고, 이거?
오빠 달려! 오!
빵빵빵빵.
가자. 야호!
야, 피 없는 사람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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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너 피 얼마 있는데?
배고파.
디제이야.
민혁이 어디감? 뭐야? 에? 뭐야?
야, 초록 어디 갔노?
몰라, 초록이 갑자기 내 눈앞에서 사라졌어. 초록, 초록아, 어, 왔네, 왔네, 왔네.
뭐, 뭐, 뭐야, 뭐야, 뭐야. 데이, 뭐야, 나 day one으로 지켜. 뭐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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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나, 나, 괜찮니?
여기 어디에요? 여기 어디에요?
나 보여, 나 보여?
너, 너 누구야, 씨발! 멍청한 년 어디 가는 거야? <laughs> 잘 있어라!
나!
어이.
아, 아파.
야,
외롭다.
오, 씨발.
뭐야? 외롭다. 뭐야?
야, 빨리 온나.
아, 알았다고요. 아이, 진짜.
아, 벌이 가뿐다.
초록이는 왜 저기 있어?
저 새끼 뒤졌는데?
어? 위에서 쳐보고 있지 말고 도와줘!
어, 혼자서 올라와, 씨발. 나도 올라왔잖아. 저 좀, 좀비 된 거야, 얘가?
죽은 거야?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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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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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야.
멈추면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더니 씨발 새끼 이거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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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너, 씨발, 너 떨어져, 씨발. 떨어져, 씨발, 새끼야. 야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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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떨어져, 씨발.
초록아! 대, 대답도 안 하네. 얘 뭐야?
아이, 뭐, 알아서 오겠지.
미친놈이. 초록아!
아이.
아니
아!
어? 어, 야 이거 그거다.
어, 뭐?
초록아!
이, 이겼나?
죽어. 어머.
<laughs> 이 새끼, 이 새끼, 진짜.
<laughs>
야, 일로 와봐라.
일로와 일로와.
막, 길 안내 좀 해봐라.
<laughs> 길 안내 좀. 거기야? 글로 가면 돼? 어디 <laughs> 어디를 어디로 가면 되냐고.
<laughs> 야, 이거 무 봐라.
이게 뭐야?
무 봐라, 무 봐라.
야, 누가 봐도 씨발.
무 봐라. 아, 뒤지기 다 하겠나? 어우, 씨발.
<laughs> 야, 저거 상자 먹어야지. 왜 자꾸. 아! 그냥 가.
아,
아, 병신.
가만히 누워 있어.
아, 아.
아, 됐다.
일어나.
으, 으, 현아야, 올라오지? 현아야. 현아야?
<laughs>
어? 현아야? 이 새끼 왜 여기서 들렸니? 현아야?
아, 이 씹새끼 heal pack 있으면서 왜 안 준 거야?
어? 뒤졌어?
나 초록이 목소리 안 들리는데. 왜, 왜.
나도 안 들려.
아, 너 내 목소리 들려?
어.
<laughs> 난 왜 고스트 안 되지?
왜 들리지?
아니, 너 heal pack 있으면서 왜 안 주냐고. 내가 얘기했잖아, 피 없다고.
네가 올라가는 것보다 내가 올라가는 게 더 빨라.
<laughs> 초록이 존나 따라다니네.
아!
<laughs> 아, 이게 뭐야.
들어가지 마이크 안 들린다. 아, 밖에 진짜 쓸모없네 진짜. 아,
씨발년아, 니가 heal pack 안 줬잖아. 죽어. 입국 심사하겠습니다.
아이
한국에 왜 오셨죠? 네?
씨발 날아간다. 좆됐다. 날아간다. 날아간대.
<laughs>
아, 난 나오니 마을 닌자다.
안 들려, 안 들려.
안 들린다고 멍청이. 아니, 나갔다 들어와봐. 아까 튕겨가지고 안 들리는 걸 수도 있어. 나가보라고.
<laughs>
<laughs> 내 다시 전해줄게, 나가라고. <laughs> 게임하라고, 멍청아. 게임 끄라고, 씨. 일단 멍청한 년 들어왔고요.
Welcome aboard. 이 나루토 뭔데?
씨발, 난 강한 니와 탈지에서 오케이.
화둔. 야.
아들이 씨발 어디 가요 하더니 돌에 멀리 뭐 그 돌에 돌 그 뭐지? 머리 돌 맞고 죽었거든. 어.
어. 아 근데 귀신 어떻게 된 거임? 난 귀신 안 되던데 죽어도.
너 귀신 너도 귀신 됐었어.
아 그래? 아니 안 움직이더라고.
아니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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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히 귀신이야.
아 너가 그 그거를 따라가는 게 아니었구나.
완전히 귀신. 아니, 어 아니 내가 어 나 죽었는데 그냥 민혁이 시점으로 이동되다니 응 뭐지 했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내 시점에서 니들이 안 보여잖아. 근데 니들이 계속 나 쳐다보고 있길래 씨발 뭐지? 왜 보고 있지? <laughs> 이러고 이러고 있었는데 박현아 너 죽은 다음에 보니까 옆에 떠 있더라. 어 민혁이 옆에.
아 그래?
아니 내가 갑자기 응 맛있는 거다 하고 달려갔는데 붕 터지더니 날아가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날아갔는데요.